김윤덕 국토교통부 장관 후보자가 상습적으로 재산 신고를 누락했다는 의혹이 제기됐습니다. 25일 정부가 국회에 제출한 김 후보자 인사청문 요청안 자료와 김종양 국민의힘 의원실에 따르면 김윤덕 후보자의 장녀는 2022년 서울에서 취업해 금융기관에서 대출받은 1억 원으로 5억 5천만 원 규모의 아파트 전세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이와 관련 김 후보자의 2023년도 재산신고 내용을 보면 김 후보자와 김 후보자의 배우자는 사인 간 채권 회수, 사인 간 채무, 금융기관 대출 등으로 약 3억 832만 원을 마련했습니다. 해당 자금은 자녀의 전세 보증금을 지원한 것으로 추정되나 국세청에 상속세 증여세를 신고 납부한 내용은 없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또한 김 후보자가 올해 신고한 재산 명세에선 장녀 앞으로 5억 5천만 원의 채권이 신고됐습니다. 그러나 국회에 제출된 재산신고 관련 부속서류에는 자신과 배우자가 각각 4억 7천만 원, 1억 8천만 원을 장녀에게 빌려준 것으로 나왔습니다. 장녀에게 빌려줬다고 신고한 액수가 두 서류에서 각각 5억 5천만 원과 6억 5천만 원으로 일치하지 않습니다. 이에 대해 김 후보자 인사청문준비단은 과거 재산 신고에 오류가 있었다며 이번 인사청문 요청에서 이를 바로잡아 정확하게 신고했다고 해명했습니다. 지금까지 위클리오늘 정치부 이연숙 기자였습니다.